짜장밥. 아니, 콩다예. 지금 짜장밥 먹고 있습니다. 아 콩예준. 콩예준. 예준 예주니까. 아이고, 예준 음. 잘 먹네. 아니, 이번엔 콩다예. 거기 밥 위에 얹는 건 뭐예요? 뭘 얹어서 먹어요? 이거? 아니 김? 김? 음 아니 공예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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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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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들어 아, 김 넣어 응 아, 김, 아, 니김 오케이 아니 공다예 공다예? 아 공다예? 다예 공다예 Metalop a n 자 m e t a l o 아. 잘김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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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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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디카. 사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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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카 사디카, 사

ของของเยจูนอ่ะของธนวัฒน์ของธนวัฒน์อันนี้ของใครของใครของของขวัญของของขวัญอ่ะอ้ามออันนี้ของใครของใครของเยจูนเหรอลูกเอาใส่เอาคินใส่สิเอาคินใส่สิลูกคินไหนไหนครับโอเคเธอเป็นคนเก่งอ่ะ

아, 이거 저절로 빨리 안돼. 어? 아니, 뭐 뭐. 아니, 오호 호 예준이 막 밥을 다 자기 그래서 다 옮겨다 보려 그래. 음, 아니, 뭐 예준. 아예 아, 예준, 하나. 아, 예준, 하 아, 예준, 하나. 아, 예준, 아, 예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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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밥이 안 쏟아져. <laughs> 어, 여기 나도, 여기. <laughs> 손으로 집어 갈려 오, 포갈. 예준아. 오, <laughs> 어, 안 퍼져? 드디어 숟가락으로 풀려고 해. 그래. อ้ากบ๊กันนี่อกโอเคตบมือให้ตัวเองนึงทีตมืเป๊ะตบมือ๊บซูตอไปไปก่อนไปไปก่อนไปไปไปก่อนไปไปไปแต่ทยผมเน่ยไปเหมองไปหมองไไสวัสดีค่ะก่อนไปไปขอบขึ้นไปเก่ง 아이, 동영상 안 했으니까 다시 밥 먹어야 돼. 어떡해. 아, 다시 밥 먹어야지. 응? 어? 아! 아이, 밥 먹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밥 먹는 거, 밥안 먹는 거, 밥 먹는 거안 찍어도 어떡하냐. 밥 다시 먹어. 응? 다이 예준이 또, 또 먹어요? 응. 메이징, 매이징매이징 여보? 매징 <laughs> 농담이에요. 어, 오늘 몇 시부터 공부? 엄마 공부하고 응, 음, 2 시부터 엄마 공부하고. 공부 다이. 다이 다이는 뭐할 거예요? 다이는 집에서 공부해고. 어린 집에서 공부할 거야? 응. 어. 네, 그래? 다혜 먹는 거 뭐예요? 뭐? 김 맛있어? 어? 김 좋아해? 얼마큼 좋아해? 뭔데? 예진이 뭐해? 이라이 뭔데? 에헤 예진이 밥좀봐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응?

응? 배불러 어이 응. 잘 먹네. 깩짱네. 키커졌다. 응? 키커졌다. 키 커졌어? 어. 응. 밥 많이 먹어서 키 커졌어? 응. 어, 그렇구나. 깩짱네. 키 커졌대. 아니, 키 커져가네. 응? 다처럼 예준에도 다이어트는 키 커졌어? 아빠도 밥 먹어야겠다. 응? 키커아빠밥 먹어야겠다. 응. 아빠도 밥 먹어야겠다. 음, 밥 먹어야겠다고? 응. 음. 아빠도 밥 먹어야겠다. 응. 뭐해?

나 당신 먹으면 그건 내 거예요. <laughs> 아, 그냥 먹었어 아침에 그 아침에 예준이 그좀 빼서 먹었어. 다해 조금 줄 조금 줄. 많이 주지 말고 너무 많이 주지 말고. 포도 천천히 천천히. 조금 조금. 조금 먹어. 안돼. 풀났어 이거 흘렀다 닦아줘 이거 닦아 맛있어요 아터터터터터터터터터터다터터터터터터다터터터터터터터터터터터터터터알터터터터터어 พอดมีองุ่นมีอ่นเออมีแตงมีเอ่อแอปเปิลอแอปเปิล้มเอชวอันนั้นพอดองุ่นีะมช่วมีมะเขเทศแล้วมีผักอ้เบอรเทอะอืม่ก็ขกุ้งโเย็น้งเหรอลูกยไหมอรยไหมลูกแต่อร่อยไหมเลรออร่อยเหรอ 오잘 먹었다. 이과일먹는데 주스만 먹네. 또리얼 주스. 100% 주스는 잘먹어 맛있어. 맛있게. 맛있 아빠도. 아, 됐어. 됐어. 맛있고 맛있게. 진짜. 맛있게. 예? 아빠시 나오나? 와. 아무 어 맛있어요. 응. 이거 먹으면 키커 이거. 그거 먹으면 키커. 응. 이거 먹으면 키커데 <laughs> 많이 먹어. 왜? 뭐해? 예준이. 예준이 지금 뭐야 이거? 아직 많이 남아 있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다간 말이 시켜가지고 애들이 밥 먹고. 저봐, 다예 좀 봐요. 닭 뜯어 먹는 거좀봐 매 네, 맛있어요. 혼자 먹고싶 어? 혼자 먹어. 혼자 먹고 싶어? 맨날 또. 어, 혼자 먹고 싶어? 여보. 여보. 혼자 먹고 싶대, 혼자. 저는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달콤다. 달 거야. 안 매워? 응. 음. 마라보일 네? 뭐? 스마라 머리카락 보일까? 그게 머리카락 보이네. 네. <laughs> 여기여기롱 <laughs> 메롱. 메롱. 메롱하면 메롱, 아부이야 어, 메롱하면 나쁜 사람이야. 음. 치킨, 치아무서워어 치킨 무서워어 <laughs> 무서워? 응. 어허. 다이야 손그 그 의자에 그렇게 한번 들어가나 기름칠 다해놓면 에헤이 발로 또 문지고 옷으로 또 문다이 <laughs> 샤워 다시 하고 자야 되겠다. 다 간마리 가지고 네 식구가 다못 먹네. 어디가? 어디, 어디 안가 다혜 이제 좀 있으면 유튜브 안으로 들어갈거야 텔레비전 안에 들어갈거야 텔레비전에 다혜 나올건데 텔레비전 안에 다혜 나올건데 누구거예요 응? 그거 얼른 담아놔 예전에 먹던거야 어예 담아놔 예쁘게 빨리 담으세요 그릇서 담아놓으세요 어? 옳지 자 씻자 씻고 씻고 자자 이제 어, 자야 돼 엄마 공부할 시간 됐어 루시나 어, 40분이다 자 끝난다 바이바이 커쿤캅코캅 <laughs>